하나님 안에서 새날을 시작하며 다일교회 교우 여러분과 믿음의 벗들께 주님의 사랑을 전합니다. 오늘은 2021년 3월 8일 월요일입니다. 믿음을 갖는다는 것은 세계관이 바뀌는 일입니다. 지금 여기에서 세상의 가치와 나의 판단에 거리를 두고 돌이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은 나와 이웃이 사는 세상에 조용하나 중대한 변화입니다. 오늘도 말씀 가운데 살아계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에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지금 듣고 계신 찬양은 조준모의 주님의 얼굴 보라입니다. 찬양과 함께 오늘 주실 은혜를 기대하면서 조용히 기도드리시기 바랍니다.
괴로울 때 주님의 얼굴 보라. 평화의 주님 바라보아라. 세상에서 시달린 친구들아, 위로의 주님 바라보아라. 힘이 없고 내 마음 연약할 때 능력의 주님 바라보아라. 주의 이름 부르는 모든 자는 힘 주시고 늘 지켜주시리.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겨라. 슬플 때에 주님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안식 주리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말씀은 신명기 26장 16절에서 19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규례와 법도를 행하라고 네게 명령하시나니 그런즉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지켜 행하라. 네가 오늘 여호와를 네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또 그 도를 행하고 그의 규례와 명령과 법도를 지키며 그의 소식을 들으라. 여호와께서도 네게 말씀하신 대로 오늘 너를 그의 보배로운 백성이 되게 하시고 그의 모든 명령을 지키라 확언하셨느니라. 그런즉 여호와께서 너를 그 지으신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사 찬송과 명예와 영광을 삼으시고 그가 말씀하신 대로 너를 네 하나님 여호와의 성민이 되게 하시리라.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데일리 브레드와 함께 한 주간을 시작하는 여러분의 삶에 주님의 은총 가득하길 빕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이 언약을 맺습니다. 마치 결혼 서약처럼 서로에게 향한 온전한 마음을 담아 미래를 약속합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이 된 이스라엘에게 복을 내리고 그들을 높이시겠다 하시고, 그분의 백성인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규례와 법도를 잘 지키는 언약 백성이 되겠다고 약속합니다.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살아가는 모습은 네 가지입니다. 여호와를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그분의 도를 행하며 그분이 정하신 규례와 명령과 법도를 지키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따르는 삶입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이들에게 하나님이 약속하신 부분이 18절에 나와 있습니다. 여호와께서도 네게 말씀하신 대로 오늘 너를 그의 보배로운 백성이 되게 하시고 그의 모든 명령을 지키라 확언하셨느니라. 보배로운 백성, 참 좋아 마음에 남는 단어입니다. 하나님께서 보물처럼 여기는 백성이요, 세상에서 보배처럼 인정받는 백성이 된다는 것은 정말 귀한 일입니다. 19절 말씀은 이 보배로운 백성의 모습을 더 구체적으로 표현해 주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그 지으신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사 찬송과 명예와 영광을 삼으시고 그가 말씀하신 대로 너를 네 하나님 여호와의 성민이 되게 하시리라. 여호와의 성민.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삼아 주시겠다는 약속입니다. 되새김을 하면 할수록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을 위함이 아니요 바로 우리 자신을 위한 일임을 새롭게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과 맺은 약속을 깊이 새기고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언약 백성답게 살아가겠습니다. 오늘 하루 이 말씀을 따라 실천해 보십시오. 나의 삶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자리에 있는지 살펴보십시오. 우리는 하나님과 언약을 맺는 그분의 백성입니다. 보배로운 그분의 백성답게 빛이 나고 소중한 나로 가꾸며 살아가기 바랍니다. 오늘의 살림 실천은 생태 환경 공부하기입니다. 환경을 지키고 자원을 아끼는 것은 다름 아닌 신앙의 문제입니다. 생태 신앙에 대한 이야기를 시간을 내서 함께 들어보기 바랍니다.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저에게 베푸신 은혜와 변함없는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한 주간을 시작하면서 마음을 모아 기도드립니다. 주님, 주님의 도를 따라 행하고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주님을 사랑함으로 보배로운 주님의 백성 되게 하옵소서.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인정받게 하옵소서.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를 주님의 백성으로 시작하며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총과 말씀의 지혜로 복된 하루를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아멘.